뒷공간까지 다 바뀌었지. 제주 오설록에 지금 누운 것 같아. 쑥 뜯어먹은 것 같아 지금. 얼굴 가려지나 내 얼굴? 어때, 가려져요? 난 지금 안 보여요. Two thumbs up! 쌍따봉! Hi! 안녕하세요, 잇쭈입니다. 와우! 제가 오늘 먹어볼 곳은요, Two Thumbs Up! 망원동에 있는 빵지순례. 무려 잇쭈가 50분 동안 줄 서서 기다려서 get해서 온 7가지 빵을 먹어볼 텐데요. 택배를 시킬 때마다 늘 실패하는 거야. 막 10분 만에 매진이 되니까 메뉴를 고르다가 끝나는 거예요. 안 되겠다, 내가 가야겠다 해서 제가 오늘 다녀왔습니다. 오늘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들은 딸기쌀 베이글 그리고 흑콩쌀 베이글입니다. 어우, 이 딸기랑 와, 제 뒷공간까지 다 바뀌었지. 베이글이 좀 다른데요? 베이글의 뭔가 쫀쫀함이 그대로 느껴져 지금. 속에 있는 거 먹다가 배불러지겠는데? 약간 아쉬운 거는 먹을 때는 거울을 보지 마라. <laughs> 인절미 부분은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, 중간중간에 씹히는 견과류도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팥을 안 넣고 흑임자랑 오히려 인절미만 넣었으면 어땠을까. 다 따로 띄워놓고 보면 그렇게 not bad인데 잇쭈의 지금 눈, 코, 입처럼 뭔가 언밸런스한? 뭔가 하나를 좀 고치면 더 좋을 것만 같은. 딸기쌀 베이글은 망원에 가서 50분 기다렸지만 시그니처 메뉴 중에 하나인 거는 먹어볼 만하다. 흑콩쌀 베이글은 빵은 맛있어요. 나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좀 냉정한 분석을 해봤습니다. 근데 이건 완전히 제 개인적인 주관이니까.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빵은 맘모스인데요. 또 시그니처 중 하나인 밤모스와 쑥쑥모스. 일단 가격은 둘 다 5,000원으로 동일해요. 앞에 있는 이 소보루가 일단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비주얼로는 일단 two thumbs up. 밤, 와, 호두, 팥, 잼. 이 밤의 포슬포슬이 갓벽합니다. 야, 이거 맛있는데?
일단 소보루가 너무 잘 만들었고 밤도 마지막에 여운을 때리네요. 완두랑 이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. 근데 내가 그동안 먹었던 맘모스랑 뭐가 과연 다르냐, 조금 신선했다. 한 번 더 가서 시킬 것 같아. 이거는. 이것만 먹어도 사실 배부를 것 같아. 여러분 뷔페 갈 때요, 어느 정도 배가 한 70% 올랐을 때 절대 건드리면 안 되는 게 만두, 국수, 빵입니다. 절대 건드리면 안 돼요. 그걸 건드리는 순간 내가 KO를 뷔페에서 당하겠다, 이 표현이거든요. 예. 요번에는 쑥쑥모스예요. 사실 좋아하시는 분들은 환장하지만 호불호가 확실한 아이 중에 하나예요. 왜냐면 향이 강하기 때문에. 블로그나 이런 데에서 쑥이 진짜 그득그득 찼다고 들었는데 쑥쑥쑥 모스인데? 중간에 쑥크림, 치즈 요런 거 들어가 있는데 얘도 한번 먹어볼게요. 우와, 제주 오설록에 지금 누운 것 같아. 쑥 뜯어먹은 것 같아 지금. 그 예전에 곰이 쑥이랑 마늘 먹고 사람 됐나? 사람 빨리 될 것 같아요. 함량이 미쳤어. 냄새는 사실 그렇게 쑥향이 확 올라오진 않거든요? 근데 먹으면 얘가 왜 미각에서 춤을 춰? 와, 쑥 러버 정도는 돼야 이게 맛있다고 느낄 것 같아요. 저한텐 좀 강해요. 결정하겠습니다. 밤모스부터 가겠습니다. Two thumbs up. 밤모스는 쌍따봉! 가장 기본적인 건데 이 정도면 풍성하다. 그리고 충실했다. 모든 게 그냥 조화로워요. 확실히 시그니처 메뉴 맞다. 확실히 기본 메뉴들이 좀 맛있는 것 같아. 요번에는 이제 차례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땅콩 바사삭. 매번 이게 제일 빨리 품절이 되더라고요. 화딱 지나가지고 직접 간 게 얘 때문이에요. 이 바사삭 요 아이 때문에. 콘치즈 크럼블 맘모롤인데 이 비주얼을 보고 어떻게 안 삽니까? 이야, 뭐야 이거? 뭐 밤이야 뭐야? 지금 보세요. 근데 구운 땅콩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. 와, 진짜 달아요. 스트레스 받을 때 땅콩 바사삭 4분의 1 정도 먹거나 공부방에서 공부 잘 안 되는 학생이 4분의 1 먹으면 1시간 더 앉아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. 대신 물은 챙기세요. 우유나. 이 잼이 당도가 달라요. 라즈베리 잼이네. 중간중간에 근데 땅콩 씹히는 건 개인적으로 좋아요. 땅콩 버터 잼, 라즈베리 잼 요거 두 개는 좀 아쉽네요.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시겠다. 그렇게 얘기해보고 콘치즈 크럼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옥수수 치즈케이크 느낌이래요. 맛있다가 써져 있죠. 옥수수의 식감이 씹히는 맛은 거의 없고요.
콘치즈 크럼블도 달아요. 얼굴 가려지나 내 얼굴? 어때, 가려져요? 난 지금 안 보여요. 일단 색깔이 너무 프리티한다. 뒷면 보면 그득그득 찼다. 저는 많이 못 먹습니다. 은근히. 제가 이렇게 생겼는데도 잘 못 먹어요. 아니, 잘 못 먹는다는 건 거짓말이고 많이 못 먹어요. 그냥 제 기준에서 한번 한입 해보겠습니다. 밤모스랑 맛이 똑같은데? 맛은 딱 첫맛과 끝맛 둘 다 밤모스예요. 맘모롤은 살짝 밤이 좀 특별해서 좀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50분 동안 기다려서 망원동에 있는 정말 유명한 빵집 투썸즈업을 가서 이렇게 먹어본 후기를 지금 남기고 있는데요. 내가 만약에 다시 가라? 고민하겠습니다. 일요일 택배를 <laughs> 도전하겠습니다. <laughs> 댓글창에 여러분들 남겨주세요. 투썸즈업 다녀오신 분들은 이거 나중에 꼭 드셔보세요 라고 추천해주시면 제가 나중에 먹어보고 후기도 한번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 감사해요. 지금까지 잇쭈였습니다. 바이.